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 같이 시편 사십팔 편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. 여호와는 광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송하리로다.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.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피난처로 알리셨도다. 열 왕이 모여 함께 지났으며 저희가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갔도다. 거기서 떨림이 저희를 잡으니 고통이 해산하는 여인 같도다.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뜨리시도다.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하나님이 이를 영영이 견고케 하시리로다. 하나님이여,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. 아멘. 그리고 계속해서 시편의 말씀을 아침마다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어제 묵상한 시편 사십오 편은 인간 왕의 모습을 빌려오실 메시아 왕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통치와 신부된 교회의 영광을 예표하는 시를 함께 묵상했죠. 왕의 아름다움, 공의로운 통치, 그리고 신부와의 연합은 장차 완성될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리고 완성된 그 하나님의 모습 가운데 성도된 우리에게 소망을 품게 했던 시가 시편 사십오 편이었습니다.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시편 사십팔 편은 하나님의 도성 시온을 찬양하며 하나님이 그 가운데 계심을 기뻐 노래하는 그러한 시입니다. 오늘 본문은 시온을 크고 높이 찬양받으실 여호와의 도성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시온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 되시고 요새이심을 선포합니다. 오늘 말씀은 하나님은 위대하시다라는 고백으로 시작됩니다. 이것은 어떤 단순한 신학적인 선언이나 미사여구가 아니라 삶 가운데 피난처로서의 하나님을 깊이 경험한 자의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나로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었던 방식으로 내 삶 가운데 역사, 역사하시고 내가 예측하지 못할 만큼 크고 깊은 사랑으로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, 그분이 바로 시온에 계신 하나님이십니다. 시편 기자는 시온을 그래서 온 세계가 기뻐할 도성이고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이것은 예루살렘의, 그러니까 시온이 상징하고 있는 예루살렘의 지리적 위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말하는 것이죠. 하나님께서 친히 임재하시며 다스리시는 영광의 중심, 곧 모든 민족이 찬양케 될 하나님의 도성을 의미합니다.
아, 시온은 단지 한 산이나 성읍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. 그것은 하나님께 피하는 자들의 참된 피난처요, 고단한 인생길 가운데 영원히 안식할 수 있는 거룩한 쉼터임을 오늘 이 시편 기자가 고백하고 있습니다. 이어지는 사 절부터 칠 절까지의 본문은 열방의 왕들이 연합하여 시온을 치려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러나 그들은 이내 두려움과 혼란에 사로잡혀 흩어져 버리고 맙니다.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시온 앞에서는 그 어떤 강한 대적도 설 수 없다라는 진리가 바로 오늘 말씀 사 절에서 칠 절의 말씀 가운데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. 하나님께서 함께하신 도성은 그 자체로 방패이며 요새라는 것입니다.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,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. 시온이 단지 과거의 기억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실제하는 하나님의 영광의, 영광의 처소임을 믿는 신앙의 선언을 시편 기자가 선언하고 있습니다. 시편 기자는 또한 다시금 하나님의 전 가운데로 시선을 돌립니다. 그리고 이렇게 고백하죠. 하나님의 전 가운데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. 시온을 바라보며 그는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신실하심을 되새깁니다. 바로 그 기억이 그의 찬양이 되고 그의 힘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? 오늘 본문은 우리로 하여금 시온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해보게 합니다. 지리적으로는 이 시온이 예루살렘 안의 한 언덕을 의미합니다. 그리고 다윗이 거주하던 다윗 성을 의미하죠. 그런데 이 시간이 지나면서 이 시온이 예루살렘 전체를 지칭하는 명칭으로 확장되었습니다. 특히 성전이 위치한 장소이자 하나님의 이름이 머무는 거룩한 성으로 이 시온이 이어져, 이해되어져 왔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시편 기자가 노래하는 시온이란 단지 지리적 장소를 넘어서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자리요, 하나님과 그의 백성이 만나는 언약의 공간이 되었습니다. 시온은 곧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고 완성되어가는 현장이고, 그분의 백성은 그 시온 안에서 하나님의 주권 아래 살아가는 존재입니다. 그러므로 시온은 역사 속의 특정한 언덕, 언덕이나 도시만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과 교제하시고 다스리시는 영적인 실제입니다. 내가 주님과 교제하는 그 순간, 그 순간이 시온인 것이죠. 그래서 오늘 말씀 우리에게 조용히 묻고 있습니다. 지금 나의 삶 가운데 시온은 어디에 있는가? 나는 지금 그분의 통치 가운데, 내 삶 가운데 그 시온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통치 아래 거하고 있는가?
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주님의 임재가 머무는 그곳, 그곳이 시온입니다. 오늘 주님의 임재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주님 안에서 나의 피난처 되시는 그 주님을 경험케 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또한 이 시온이란 믿는 자들의 공동체, 곧 교회를 상징해 왔습니다. 교회 역사 속에서 시온은 자주 하나님의 백성 전체를 대표하는 상징으로 이해되어져 왔죠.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이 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. 오직 너희가 이룬 것은 시온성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이라. 아, 곧 믿는 자들이 영적으로 시온에 거하고 있으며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는 고백입니다. 아, 그리고 이 믿는 자들의 연합 공동체는 바로 교회인 것이죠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그렇게 우리는 이 시온된 교회를 위해 그리고 교회된 지체들을 위해 더욱 기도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. 주님은 오늘도 이 시온된 교회를 통해 이 땅 가운데 일하고 계시며 이 교회를 위해 자신의 아들까지도 아낌없이 내어주셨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오늘 이 하루 우리의 시온된 교회를 위해 그리고 그 안에 속한 서로를 위해 다시 한번 중보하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. 주님, 살아계신 하나님, 주의 임재를 간절히 바라고 또 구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. 성령님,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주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시오. 시온 되신 주님, 시온을 이루시는 그 주님, 오늘 내 삶에 찾아와 주시고 주의 임재를 구할 때 성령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또한 시온된 공동체, 우리 기쁨의 교회를 놓고 기도합니다. 주여, 교회 가운데, 이 땅의 교회들 가운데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